네, 안녕하세요. 노가다의신입니다. 어, 오늘은 요정 캐릭터로 접속을 했는데요. 예, 요즘 하이엘프 업데이트로 복귀하거나 새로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요정 사냥터를 몇 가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정 사냥터 추천 영상은 많지만 좀 오래된 영상들도 많고 해서 이번에 저도 티제이 쿠폰으로 구사이아를 복구 받았거든요. 예, 제가 구사이아를 그때 무슨 생각으로 질렀는지 모르겠는데 이번에 예, 티제이 쿠폰, 예, 이걸로 복구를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게 육십팔 레벨인데 오랜만에 요정을 하는 거라서 요즘 사냥터 어디가 괜찮을지, 예, 같이 한번 돌아보면서 한번 알아보시죠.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복귀하는 분들 계시죠? 예, 그런 분들은 이월 이십오일 새벽 다섯 시까지 티제이 쿠폰을 백아덴에 살 수 있으니까 러쉬로 날렸던 무기나 방어구 중에 한 개를 복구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희귀 등급부터 복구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신관이나 무관 방어구 중에 하나 받을 수 있으니까 꼭 사주셔야겠죠. 지금부터 사냥터를 알아볼 건데 보다시피 무과금은 아니고 희귀변신이랑 희귀인형 있고요. 무기는 구사이야, 방어구는 오셋에 경갑이랑 티는 없는 상태고요. 그리고 악세도 평균 삼짜리 끼고 있고 이걸 소과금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과금을 많이 하지 않은 캐릭터 기준으로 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특수던전을 보면요. 네, 하루 네 시간을 여기서 사냥하면 됩니다. 예, 순서대로 벗땅부터 볼게요. 벗땅은 하루에 두 시간 사냥할 수 있고요. 경험치도 다른 사냥터에 비해 높은 편이고 몹도 약하기 때문에 사냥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거예요. 그리고 마을처럼 안전지역이기 때문에 막피를 당할 일도 없습니다. 물약이 따라서 몹들한테 죽어도 경험치 손질이 전혀 없는 곳이기도 하죠. 몹 개체수가 엄청 많기 때문에 안전하고 빠르게 사냥할 수 있는 사냥터죠. 예, 하루에 두 시간이지만 상점 일반 탭에서 한 시간 충전석을 삼십만 아덴에 파는데 굳이 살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예, 근데 서버에 막피가 많아서 정말 짜증난다 하면 살 수도 있죠. 이렇게 몹이 많긴 해도 주변 몹을 다 잡으면 캐릭이 사냥을 안하고 조금씩 노는데, 예, 벗땅에서 또 폭젠 자리라고 해야 되나? 그런 곳이 하나 있거든요. 예, 지도를 한번 켜보시면 아홉 시 방향에 이렇게 섬이 하나 있거든요. 예, 순줌으로 조금 귀찮긴 해도 한번 가볼게요.
네, 도착했습니다. 한 순줌 스무 장 정도 썼나요? 이렇게 도착했는데 여기가 섬이거든요. 예, 섬이라서 사람들이 요 텔, 막텔을 타서 안 오면 여기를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뭐 아시는 분들은 여기서 한두 분씩 오셔서 사냥하는데 여기 사냥하는 사람이 많이 없어서 몹들이 엄청 많은, 예, 폭젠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조금 귀찮아도 여기 안에서 켜놓는 편입니다. 네, 다음은 몽섬이랑 고무인데 여기는 따로 좋은 자리는 없어서 간단하게 설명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몽섬은 경험치도 좋고 특히 아덴특화 사냥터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제데이도 나오고 정말 낮은 확률로 축제, 축데이도 나옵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먹어본 지 벌써 일 년이 넘은 것 같아요. 예, 나오긴 나오는데 정말 안 나옵니다. 그리고 고무, 예, 고무는 경험치나 아덴보다는 대박템이라고 해야 되나요? 지금은 많이 안 비싼데 영웅 스킬북이 일반 몹한테 나오거든요. 근데 이것도 엄청 안 나와요. 예, 엄청 안 나오고 몹들이 좀 질긴 편이고 좀 세서 경험치나 아덴을 생각하고 사냥하기에는 좋지 않은, 예, 사냥터입니다. 이렇게 특수던전 시간을 다 쓰고 나서 다음 사냥터는 일반 던전 시간을 쓰는 게 좋습니다. 일반 던전은 하루에 다섯 시간을 사용할 수 있고요. 제가 갈 수 있는 던전은 에바랑 기감 정도가 되겠네요. 예, 저는 주로 기감 이 층에서 사냥하거든요.
어디로 보내드릴까요?
기감이 예전에는 그 매크로들이 엄청 많아서 사냥이 거의 불가능한 사냥터였는데 이번에 해방된 대정령 여기 있죠. 얘가 매크로들을 다 정리해주는 바람에 기감이 되게 한산해지고 사냥하기가 좋아졌습니다. 네, 기감 일 층에서 사냥해도 되는데 기감 이 층까지 올라가는 이유는 이 보스몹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 보스몹을 라인들도 안 잡아요. 예, 몸빵도 엄청 세고 주는 것도 없는 그지 보스기 때문에 라인들도 안 잡는 보스라서 일 층에 자동 사냥을 켜놨다가 이 보스몹한테 죽는 경우가 많아서 보통 일 층에는 안 켜놓고요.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여기가 에바보다 몹들 경험치는 조금 덜 주는데 몹이 좀 더 잘 죽고요. 여기 나오는 몹들이 예, 파템을 줘서 다이아도 벌 수 있는 사냥터입니다. 요즘 드랍률이 엄청 떨어져서 요즘 기감에서 파템을 먹은 지 엄청 오래됐는데 그래도 비슷한 경험치에 비슷한 아덴을 벌면 파템 나온 데서 사냥하는 게 좀 더 좋겠죠. 예. 에바는 에바 세 층 제외하고는 파템이 안 나오니까. 그리고 물약도 하나도 안 쓰네요. 예, 사이아가 없더라도 물약 조금만 들고 오고 화살만 충분히 채워두면 다섯 시간 돌아가는데 문제 없을 겁니다.
이제 특수 던전도 돌았고 일반 던전도 다섯 시간 돌고 그럼 벌써 아홉 시간 사냥한 건데 부족한가요? 네, 아무래도 모바일 게임이고 자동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공기계나 컴퓨터 앱플레이어로 켜놓으시는 분들도 많죠. 예, 그럼 이제 일반 필드에서 적당한 사냥터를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갈 곳은 가장 무난한 개바트로 갈게요. 개바트로. 다들 아시겠지만 신규 유저분들도 계시니까 같이 위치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에바왕국 입구로 가시고요. 네, 에바왕국 입구에서 위로 좀만 올라가시면, 네, 해안 따라서 좀만 올라가시면 되거든요. 옆으로 쭉. 네, 생각보다 빨리 왔죠. 예, 오는 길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예, 크랩맨이랑 악어 나오는 사냥터인데 크랩맨이 있어서 개바티라고 하거든요. 예, 몹 개체수도 어느 정도 많고 경험치도 괜찮고 특히 각상이 나오기 때문에 밤샘 사냥터로 가장 무난하게 사냥하는 사냥터입니다. 전에는 아덴도 많이 나오고 각상도 잘 나왔는데 전체적으로 아덴 드랍이나 각상 드랍률이 많이 낮아졌어요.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렙업하면서 각상도 캘 수 있는 곳은 육십 렙 중반대, 그래도 여기가 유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밭 이외에도 밀림지대나 거숲에서 사냥을 하면 되는데 여기서부터는 물약을 좀 먹기 때문에 모니터가 되는 낮 시간대에 돌려놓는 게 좋습니다. 예. 비슷한 사냥터로 하이네도 있는데 요정이 하이네 사냥을 잘 안하는 이유는 하이네에서 나오는 몹들 중에 이 turtle dragon이 있거든요. 이 turtle이 은근히 하이네 몹들 중에 많은데 이게 손상몹이라서 요정 같은 경우에 손상몹을 때리게 되면 몹이 굉장히 안 죽거든요. 데미지 반감이 되기 때문에 이 몹 잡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기도 하고 해서, 그래서 하이네보다 거숲이나 밀림지대가 효율이 좀 더 좋다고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사냥터는 비올도 무한젠 자리인데요. 여기는 저번에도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에서 먼저 남부필드로 가야 되거든요. 남부필드로 가서 위쪽으로 조금만 올라가 주면 바로 있습니다. 올라가다가 왼쪽으로 여기는 텔자리에서 가깝기 때문에 따로 축순으로 안 날라와도 걸어와도 금-, 충분히 빨리 올 수 있어요. 예, 여기거든요. 네. 사냥하는 사람이 이미 많아도 여기는 젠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사냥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어, 새벽 시간대나 사람이 없는 시간대 혼자 오게 되면 비올더가 수십 마리한테 둘러싸여서 사냥하게 될 정도로 몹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사냥터 중에 하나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온 곳은 도펠 무한젠 자리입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한 분이 사냥하고 계시는데 여기가, 어, 크랩맨도 나오고 도펠도 계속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뭐 아시는 분들은 여기서 사냥 많이 하시는데요. 예, 도펠이 아무래도 공격력이 좀 세고 성공몹이다 보니까 여기도 밤새 사냥하기는 좀 어렵고 수동으로 볼 수 있을 때 사냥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는 걸어 다니기는 좀 귀찮고요. 한번 와서 자리를 기억해두고 축순으로 가끔 오는 사냥터 중 하나입니다. 여기는 집시촌 열두 시 방향인데 원래 매크로들이 엄청 많은 사냥터라 거의 안 왔었는데 오늘은 안 보이네요. 예, 서버마다 다르겠지만 거숲이나 밀림지대보다 집시촌, 산적소굴 같은 곳들이 사냥하기는 더 좋지만 매크로들 때문에 사냥 효율이 안 좋았는데 자기 서버에 매크로들이 많이 없다면 집시촌도 좋은 사냥터 중 하나예요. 왜냐면 스톰샷이랑 더블 브레이크 같이 다이아로 팔 수 있는 잡법사라고 해야 되나요? 예, 법사들도 가끔 나오기 때문에 집시촌도 사냥하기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육십팔부터 올 수 있는 오만의 탑입니다. 예, 일 층으로 사냥을 할게요. 일 층에서. 예, 월드던전으로 바뀌면서 많은 사람들이 사냥하기 때문에 입구 쪽에서 사냥하면 죽을 일은 거의 없습니다. 경험치도 예, 경험치도 한 십오만 정도? 십오만 이상 주니까 거숲몹으로 따지면 다섯 마리 잡는 거랑 비슷한 경험치인데 어, 그냥 거숲처럼 켜놓게 되면 평타로 잡는데 효율이 너무 안 좋아요. 몹이 엄청 안 죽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좀 수동으로 사냥하는 게 좋습니다. 소울이랑 트리플 쓰면서 사냥하는 게 좋은데 여기서는 다른 근거리 캐릭터들은 그냥 켜놓기만 해도 사냥이 어느 정도 잘 되는 편인데 요정이나 총사 같은 경우에는 계속 지켜봐 주면서 수동으로 좀 컨트롤을 해야 사냥 효율이 괜찮다는 단점이 있죠. 예.
아직 오만 사냥할 정도는 안 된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차라리 여러, 여기서 좀 어렵게 몹을 한 마리 잡느니 차라리 거숲 이런 데서 몹을 여러 마리 잡는 게 효율이 더 좋아 보입니다. 물론 오만에서 다이아로 팔만한 뭐 충전석이나 이동주문서가 나오긴 하는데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이 캐릭으로 일곱 시간을 다 돌아도 못 먹을 것 같고요. 사냥하면서 일단 보망을 하나 먹었는데 요거는 러쉬 해보겠습니다. 육이 뜨면은 그래도 좀 비싸거든요. 네, 저는 비올더 바트로 다시 돌아왔고요. 육십 레벨 중반대 요전 사냥터를 몇 군데 추천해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